나 이거 안 해봤는데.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모르겠다. 자네는 좋은 친구야. 맞아요? 미안함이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. 저희세요. 상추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아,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. 아, 이 노래 하기 싫어요.
괜찮아. 저런 사람 어디 동네 가면 어디 가나 꼭 하나씩은 있어.
네, 더 연습할게요.
저런 것들은 씨부라 태풍이 와도 태풍이 와도 안 날아간다.
신나게 해주세요. 신나게. 나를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람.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의 마음 그리웠고 내 적셔진 기세로 이렇게 사랑하고 이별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두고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요? 차라리 저 멀리 두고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두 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한 번 더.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차렷 경례 시. 재밌다. 마이크 잡으면 대장님이에요. 감사합니다. 까꿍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 양반 너무하네.
예요.
씨발아, 이때까지 내가 할 때는 가만히 있더만. 슈퍼셰 본능인 거요?
원장님 너무 벌었어요. 예. 어머나. <laughs> 까꿍 까꿍 이만 원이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나, 안 주셔도 되는데.
인생 족같네 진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노래 한 곡밖에 안 했는데. 어머나. <laughs> 까꿍 까꿍 두 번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웃었어요.
아, 노래 한 곡 더 해야겠다. 노래 한 번 더 해야지. 네. 내 일당 벌어요.
너 일당 얼마야?
<laughs> 비밀이에요.
비밀이야?
네. 네. 조금 더 해야 돼요.
<laughs>
<laughs> 창피해. 궁금하시죠? 비밀이에요. 노래 빨리 한 개 주세요.
음, 건들건들하지 말고 딱 서. 음. 말을 해, 이년아. <laughs>
아니에요. 노래는 아니에요. 뭐 하죠? 아, 또 뭐 했었는데? 그 소풍 같은 인생. 맞다. 소풍 같은 인생.
야, 너는 어떻게 제목만 말해도 씨부랄 박수가 나오냐? <laughs>
<laughs>
자고로 진짜 여자는 이쁘고 남자는 잘생기고 봐야 되나 봐. 아.
네? 아니에요.
음.
소풍 같은 인생. 한 곡 더 할게요. 네. 박수 쳐주세요. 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 바람 같은 시간이라 멈추지 않는 인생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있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너도 한 번, 나도 한 번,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.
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겠어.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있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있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여러분 정말 땀나. 앵콜이요? <laughs> 어머나. <laughs> 까꿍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어머나 말고는 없어.
까꿍. 어머어머어머어머.
<laughs>
어머어머어머어. 감사합니다. 까꿍. <laughs> 알겠어요. 웬일이니? 감사합니다. 까꿍. 웬일이니? 알겠어요. 잠깐만요. 웬일이니? <laughs> 감사합니다.
씨발 앵무새 키우는 것도 아니고.
감사합니다.
<laughs>
까꿍. 아, 앵무새예요. 뭐 할까요? 어머나. <laughs> 까꿍 까꿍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까꿍이 배터리 다 됐다.
암컷이 대세예요. 알겠어. 암컷이 오늘 대세예요, 원장님. 암컷이. 그럼 뭐 할까요? 열심히 살게요. 이렇게. 수컷이 줬을 때? 수컷이 줬을 때? 네. 수컷이 줬을 때? 알겠어요. 그 눈 크게 뜨고 잘 봐야 돼요. 어머나! <laughs> 또 암컷이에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살게요. 앙! 앙! 옆에 수컷도 있었어. 예. 앙앙 듣고 싶어서 주시는 거예요? 네. 나도 이제 골라 가도 돼요? 내 스타일 아닌데. 어머나. <laughs>
거요. 무대 올라간 사람이 대장이다니까.
아, 맞다.
음.
나 대장님이지?
어, 마이크 때 똑바로 놓으라 그래.
안 돼요. 신발 똑바로 놔주세요. 각도가 틀렸어.
연장 그래.
안?
연장.
연장?
에휴. 연습했어 그거?
아니요.
왜 안 했어?
아, 그거 좀 어려워.
어?
번째 곡이 좀 이상해요. 그 아빠 힘내세요 노래가 후렴밖에 모르겠어. 또 혼난다 나 이제. 나 이제 또 혼나요. 단장 째려보고 계시죠? 그 집 앞이요? 그 집 앞 원장님 정하시죠. 그 집 앞? 처음 해보는데 해볼게요. 음악 큐! 큐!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가슴에 두 번 찾아왔네 그지마. 불빛거리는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지마. 꿈이 들려 새겨버린 그대 그대가 찾아왔네 그지마. 맞아요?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지마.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마 난 나를 지울 수 없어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.